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국제질서 변화의 큰 가닥을 이런저런 뉴스들을 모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BRICS입니다. 브릭스를 중국어로는 金砖황금 벽돌이라고 번역합니다. 금본위로 가는 데다 brick이 벽돌이니 절묘한 번역입니다. 타이완 중톈TV는 이번 BRICS의 최대 승자는 중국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이란이 가세함으로써 중동이 중국과 더욱 가까워졌고 아프리카 역시 중국에 더 기울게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번에 새로 6개국이 BRICS에 가세했는데 20개국이 넘는 나라 가운데 이들 나라가 신규 회원이 된 데는 중국의 입장이 가장 많이 반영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란, 사우디아라비아가 중국의 중재로 국교를 재개한 것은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중국은 UAE와도 사이가 좋습니다. 이번에 사우디아라비아는 원전 공사에서 미국을 버리고 중국 업체를 끌어들이기로 했습니다. 또 아프리카의 이집트, 이디오피아도 친러인 동시에 친중입니다. 남미의 아르헨티나 역시 기본적으로 반영국이라 중국과 정서적으로 이해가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브릭스의 확장에 대해 유럽연합 외교수장 조셉 보렐은 서방에 반하는 국가연맹이 도래했다면서 경계심을 표출했습니다. 또 알자지라 방송은 브릭스와 새로운 형태의 다극화 세계라는 제목으로 크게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중국과 사우디아라비아의 관계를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지적했습니다. 이번 브릭스의 확대는 중동에서 미국의 세력이 와해됐음도 의미합니다. 일찍이 즈비그뉴 브레진스키는 1997년 저서 The Great Chessboard, 거대한 체스판에서 중국, 러시아, 이란으로 구성된 연맹이 탄생하면 미국 주도의 국제질서에 굉장히 불리할 것이라고 한 바 있는데 이게 실현됐습니다. 이란은 이미 7월에 중국, 러시아 주도의 지역 안보 포럼 상하이 협력기구에 가입했는데 이는 사우디아라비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쯤 되자 이란을 옥죄기만 하던 미국도 한풀 꺾였습니다. 미국은 이란의 석유 수출에 대한 제재를 부분적으로 풀어줬습니다. 이란, 미국 양국은 몇 달 동안 비밀 외교 교섭을 벌여 포로 교환과 자산 동결 해제 같은 합의에 도달했습니다. 그러면 이란과 관련된 최신 뉴스를 하나 전해드리고 나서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닷새 전 이란은 항속거리가 2000km나 되는 공격드론 모하제르 10을 공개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이스라엘 방송인데 난리가 났습니다.
드론에 관한 한 이란은 최강입니다. 이런 가운데 이란의 공격 드론을 획득하기 위해 많은 서방 국가들이 이란 군부에 접근했다고 이란 통신사 타스님이 이란 국방부 대변인 레자 탈라의 닉 준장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이란 국방부는 드론 구매 의사를 밝힌 많은 국가들이 익명을 요구하고 있다고도 했습니다. 타스님 통신은 안보적 상황을 고려해 부적절하게 사용되지 않는다는 확신이 있을 경우 수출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전했습니다. 서방 국가들이 이란의 드론 구매 의사를 내비쳤다는 게 좀 충격적이지만 국제관계라는 게 그런 것입니다. 필요하고 이익이 되면 얼마든지 가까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본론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이번 BRICS 확장에서 제외돼 가장 분노하고 있는 국가는 인도네시아입니다. 인도네시아는 미국, 중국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고 있는데 혹여 인도네시아가 미국 편으로 붙을까 우려한 중국이 훼방을 놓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번 브릭스에서는 시진핑의 코믹한 장면도 연출됐습니다. 시진핑이 개막식 회의장으로 들어서는 순간 그의 수행 통역이 따라 들어가려 하자 주최 측 경호원들이 문을 막았습니다. 난 통역이야 라고 통역사가 소리쳤지만 제지당했습니다. 시진핑은 그런 줄도 모르고 뚜벅뚜벅 걸어갑니다. 그러다 왜 나 혼자인가 싶어 뒤를 한번 돌아봅니다. 시진핑은 영어를 할 줄 모릅니다. 회의장에 혼자 들어갔으니 아무래도 반응이 더딥니다. 보셨던 것처럼 시진핑은 왠지 피곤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드디어 5명의 정상들이 손을 맞잡는 포토 세션이 되자 손을 어떻게 할 줄 몰라 브라질 룰라 대통령이 도와줍니다. 어딘가 모르게 표정도 어색하고 어눌합니다. 개회식 축사도 상무부장이 대신하는가 하면 회의장에서 시진핑은 연신 눈만 껌뻑껌뻑 하기도 했습니다. 기력이 쇠잔하고 초췌한 모습이었습니다. 이를 두고 시진핑 정권의 위기라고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튼 시진핑은 다소 로우 프로파일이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실속은 중국이 가장 많이 챙겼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